휘몰아치는 거센 바람에도 부딪혀오는 거센 억압에도 우리는 반드시 모이었다 마주보았다.
살을 베는 밤, 고통받는 밤, 차디찬 새벽 소리 맞으며 우린 맞섰다. 사랑, 영원한 사랑, 변치 않을 동지야. 사랑, 영원한 사랑, 너는 나의 동지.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가 먼저 죽는다 해도 그 뜻은 반드시 이루리라, 승리하리라. 통일되는 날, 해방되는 날, 희망찬 내일.
다른 데 같으면요, 마저 뒤져버려요. 마저 뒤져, 조합원들한테. 그것도 거짓말도 한두 번이에요. 제가 임금의 소멸시효가 있기 때문에 먼 거리까지는 안 봤어요. 볼 필요도 없고. 왜? 내가 순천교통을 우리 조합원을 상대로 순천교통으로 소송을 하더라도 임금의 소멸시효는 민법상 삼 년이고 그 저 형사법으로는 공소시효가 오 년이기 때문에 멀리 갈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 삼 년치만 임금협정서를 본 거예요. 봤더니 어째나 그렇게 똑같이 했는지 모르겠어요. 앞에서는 오르고 뒤에서는 밑가고. 야, 그런 임금협정서를 체결하고 무엇이 잘났다고 저 조합원들 앞에 얼굴 내미는지 저는 지금도 이해가 안 가요. 저 같으면 창피해서 쳇바퀴도 못 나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순천교통의 동지들에게 제가 참 순진하고 착하다고 한 거예요. 그거를 모르는 오르면 오름났다. 이런 겁니다. 지금 이 투쟁을 하는 것이 지금 앞으로 교대 노조가 정말 잘하라고 하는 거에 한 가지가 있고, 지금